안녕하세요. 구루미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월요일 오후 커버치아노에서 열린 인사이드 더 스포츠 2023 행사에서 스팔레티 감독은 지친 상태이며 축구에서 잠시 벗어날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. 때로는 많은 사랑을 받더라도 떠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. 지금은 나폴리에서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없습니다. 저는 휴식이 필요합니다. 피곤합니다. 당분간 연결을 끊어야 합니다. 나폴리나 다른 팀을 감독하지 않고 1년 동안 쉬겠습니다. 나폴리는 2024년 여름까지였던 스팔레티 감독과의 계약을 1년 더 자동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이 있었지만 감독은 이번 시즌을 끝으로 구단의 경질을 요청했다고 합니다. 에이전트이자 엠폴리와 삼프도리아에서 선수로 활약했던 카마인 에스포지토가 몇 가지 비화를 밝혔습니다. 스팔레티 감독에게 아침 9시에 빨리 침대에서 일어나서 호텔로 오라는 전화를 받았어요. 1년 반 동안 서로를 보지 못했거든요. 그는 훌륭한 코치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. 저에게는 큰 기쁨이었습니다. 나폴리에서의 모험이 끝날 거라고 예상하셨나요? 오시멘의 성장에서 스팔레티의 역할은 어느 정도였나요? 101%입니다. 스팔레티는 선수의 자질 외에도 정신적인 면에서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그는 괴물 같은 지능을 가진 기술자이며 스팔레티에게 세뇌되었습니다. 오늘날 오시멘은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포워드 중 한 명이며 아마도 홀란드만 그의 이름 위에 올라 있을 것입니다. 그는 팀의 다재다능한 공격수일 뿐만 아니라 팀맨이 될 수 있었습니다. 나폴리 선수들 중 절대 떠나서는 안 되는 선수는 누구인가요? 모든 선수들이 엄청난 시즌을 보냈습니다. 여름에 누가 김민재에게 베팅했을지 알고 싶습니다. 우리 리그에 접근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감독님은 김민재가 지금까지 지도한 선수 중에서 가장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말했습니다. 코치의 작업은 훌륭했습니다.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계속되는 것을 보고 싶었던 이유입니다. 누구를 탓할 수는 없지만 루치아노의 종소리를 들었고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. 크바라의 시즌은 전반기와 후반기 중 어떤 시기가 좋았나요? 확실히 시즌 전반기입니다. 크바라는 엄청난 자질을 가진 선수입니다. 스팔레티는 그가 유럽 최강자가 되기를 열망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진 선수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시즌 전반기를 특별하게 보냈고 지난 두 달 동안 계속했다면 나폴리는 이미 크바라를 엄청난 금액에 팔았을 것입니다. 크바라는 강하고 강력한 선수이며 국제 무대에서 자신을 확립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.
전 중국 대표팀 감독이자 아시아 축구 전문가인 마시밀리아노 마달로니는 인터뷰에서 세계 최고의 중앙 수비수 김민재 대신 지운톨리에게 일본인을 추천했었다고 합니다. 나폴리의 시즌은 여러모로 잊을 수 없는 시즌이었습니다. 이 환상적인 한 해를 아무도 믿지 않았을 것이며 아마도 스팔레티 자신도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. 그가 지금 작별 인사를 하는 것을 보는 것은 유감이지만 모든 것이 너무 멀리 갔고 반복할 수 없는 시즌으로 남을 수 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러한 두려움과 함께 시장에서 몇 명의 선수를 잃는다는 두려움이 그의 선택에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. 김민재? 나폴리의 가장 큰 실수는 에이전트가 원하는 조항을 받아들인 것이었습니다. 오늘날 김민재는 세계 최강의 중앙 수비수이며 그 가격으로는 아무도 그를 영입하지 않을 것이라고 상상할 수 없습니다. 김민재는 나폴리의 그 누구보다 잃을 위험이 높은 선수입니다. 저는 항상 친구인 지운톨리에게 일본과 한국 리그의 좋은 선수들이 엄청나게 저렴한 비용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일본과 한국 리그를 살펴보라고 조언했습니다. 지운톨리가 원하는 선수를 찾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유럽에서 뛰고 있는 젊고 좋은 일본 선수를 추천했어요. 이름은 밝힐 수 없지만요. 또 다른 김민재? 그의 특성을 가진 다른 사람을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. 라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여름에 나폴리가 김민재와 오시멘이 없으면 지금의 수준을 유지하기 쉽지 않을 것이라 합니다. 빅터 오시멘은 볼로냐와의 두 골로 시즌 30골을 달성해 13만 유로의 계약 보너스를 받게 되었으며 리더로서 자신을 확인했습니다. 한국인 김민재 또한 오시멘 같은 리더입니다. 두 선수의 교체로 두 선수가 없는 나폴리의 전력이 얼마나 약해졌는지 보여줬습니다. 두 선수가 모두 떠난다면 지금과 같은 팀 경쟁력을 유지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. 원조 철기둥 선수도 인터뷰에서 한마디를 남겼네요. 나는 항상 그에 대해 좋게 이야기했습니다. 김민재는 뛰어난 축구 선수이며 그가 나폴리에 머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자 키아리엘로는 김민재가 없으면 캄캄한 밤과 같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오시멘, 그가 도착했을 때 사람들이 했던 말을 기억하라고 합니다. 나폴리는 득점왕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오시멘은 나폴리에서 가장 뛰어난 수비수이기도 합니다. 그가 영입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파르마의 아스프릴라에 비유했는데 그는 그와 전혀 닮지 않았다는 사실이 많이 웃겼습니다. 그는 센터 포워드도 아니었고 공중 플레이도 없었죠. 오시멘이 영입되었을 때 사람들은 그의 약점이 헤딩이라고 말했는데 능력에 대한 찬사였습니다. 오시멘은 세리에 리그에서 헤딩이 가장 강합니다. 종아리 근육 문제로 인해 스팔레티 감독이 살려야 하는 김민재가 나올 때마다 늦은 밤처럼 느껴집니다. 제수스는 대안이 될 수 없으며 스팔레티가 떠난다면 그의 입지를 제고할 것입니다. 그가 경기장에 올 때마다 나폴리는 한 골을 실점합니다. 오시멘과 김민재가 없으면 나폴리는 많은 것을 잃게 됩니다.
마지막으로 스팔레티 감독은 팬들과 내부자들 모두를 놀라게 한 두 명의 나폴리 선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. 두 선수는 김민재와 크바라입니다. 우리는 스쿼드를 완성해야 했고 때로는 선수들을 잘 알고 때로는 경영진을 신뢰함으로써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. 예를 들어 앙귀사와 지운톨리는 제가 전적으로 신뢰하는 팀원이었습니다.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가 아닌 다른 선택지가 있었고 나폴리에서는 우리를 완전히 설득했습니다. 김민재는 자신에게 요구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질을 갖추고 있습니다. 우리는 그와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일하면서 김민재는 상대와 대결하는 것보다 발 사이에 공을 가지고 노는 것이 더 재미있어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. 김민재는 잘 해냈지만 맨체스터 시티에서 스톤스가 했던 것처럼 공을 가지고 상대 박스 안까지 마크하고 들어갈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보아요.